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각설하고 <laughs> 타이어 사이즈 235, 45, 18 하나, 둘, 두 개를 가지고 나왔고요. 금호타이어 TA51 프리미어 올시즌이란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요 정도 남았고요. 보이시죠? 한 요 정도 두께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한 요 정도 두께가 되고요. 네, 지저분해서 그러는데 요 정도 남았습니다. 타이어 상태나 이런 걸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스페이스바나 멈춤 버튼을 이용해서 자세하게 한 번씩 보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어 올 시즌이고요. 그 다음에 TA51, 그 다음에 235, 45, 18입니다. K5, 그 다음에 소나타, 거기 18인치 순정으로 들어가는 사이즈죠. 그 다음에 21년 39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언제 나온 것인가? 21년 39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저기 지렁이가 하나 있어서 저희 패치 작업 완료해 놨습니다. 저희는 지렁이가 있으면 그냥 판매를 하지 않아요. 간혹 놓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웬만큼 있으면 다 지렁이 작업을 해서 무조건 다 타이어가 다 다를 때까지 쓸 수 있게 만들어 드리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 개당 6만원씩 해서 두 개에 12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 010-8831-8363입니다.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iindangsa였습니다. 감사합니다.